쉰다섯, 아직 단 한 번도 남자를 몰라본 여자, 평생 책상 앞에만 앉아 외로움에 익숙했던 그녀에게 운명처럼 한 남자가 다가왔다. 지역 문화센터에서 처음 마주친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단 한 번의 눈빛이 모든 걸 바꿔버렸고 그의 손길이 어깨를 스쳤을 때 처음 느껴보는 전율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늦게 찾아온 사랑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말았죠. 쉰다섯 처음 맞이한 입맞춤, 그리고 그녀가 평생 숨겨온 비밀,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다는 사실. 민호 씨, 저 처음이에요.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로움에 지쳐있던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었고 마침내 평생 지켜온 순결이 무너졌습니다. 늦은 나이에 찾아온 첫 경험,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진짜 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 쉰다섯, 처음 알게 된 여자의 밤, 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서막이었어요. 과연 이들의 사랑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이름 윤지수, 삼십 년 넘게 대학 행정직으로 일했습니다. 학생들을 돌보고 서류를 정리하느라 청춘을 보냈죠. 사랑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젊은 시절엔 아직 기회가 있겠지 생각했지만 기회는 오지 않았습니다. 소개팅도 연애도 결혼도 모두 남의 이야기였습니다. 밤마다 침대에 누우면 벽시계의 초침 소리만 크게 들렸습니다. 외로움은 파도처럼 밀려왔죠. 잠을 청하려 해도 마음은 점점 더 공허했습니다. 나도 여자일 뿐인데 입술을 깨물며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갈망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늦은 밤 혼자 눈물로 베개를 적시는 날이 많았죠. 퇴직이 다가오자 허무함은 더 커졌습니다. 앞으로 내 인생엔 누가 남을까 자신에게 묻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젊은 연인들의 다정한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을 잡고 웃고 속삭이는 그들, 그 평범한 행복이 한없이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파트 공원 게시판에 붙은 한 장의 전단지가 눈에 들어왔죠. 지역 문화센터 우쿨렐레 강습, 음악을 좋아하는 누구나 환영합니다.
그 순간 지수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을까? 혼자 늙어가는 게 두려웠던 그녀에게 그 문구는 강렬한 유혹이었습니다. 그날 밤 거울 앞에 섰습니다. 흰 머리 몇 가닥이 눈에 띄었지만 여전히 눈빛은 살아있었습니다. 늘 바쁘게 움직인 덕분에 탄탄하게 다져진 몸매를 지수는 바라봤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쉰다섯, 이제라도 여자로서 다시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 강습에 들어가고 싶은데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다정한 목소리. 언제든 환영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되실 거예요. 그 말이 지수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새로운 시작. 그녀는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첫 강습날 지수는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죠. 오늘 아침 평소보다 화장을 조금 더 진하게 했습니다. 옅은 립스틱도 발랐습니다. 거울 속 자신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아직 괜찮아. 아직 여자야. 스스로를 다독이며 문을 열었습니다. 강습실 안 서른 명 남짓한 수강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각자 악보를 보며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 순간 한 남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키가 크고 단정한 체구, 은빛 머리칼이 은은하게 빛났습니다. 육십 대 초반쯤으로 보였죠. 기타를 연주하는 그의 모습은 놀라울 만큼 강렬했습니다. 중저음의 콧노래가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새로 오신 분 소개할게요. 윤지수님입니다. 순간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온몸에 전기가 흘렀습니다. 그의 시선이 자신의 몸매를 훔치는 것 같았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놀랍게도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래된 갈망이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 강습이 시작됐습니다. 강사의 손이 움직이는 순간 기타와 우쿨렐레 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지수의 귀에는 한 사람의 목소리만 들렸습니다. 은빛 머리의 남자, 그의 음성은 마치 자신만을 향한 노래 같았습니다. 연주에 집중하려 했지만 자꾸만 그의 손가락과 입술에 눈길이 갔습니다. 그의 낮은 호흡이 귓가에 닿는 듯 했죠. 강습이 끝난 뒤 그가 다가왔습니다. 처음 오신 거죠? 저는 이민호라고 합니다.
내민 손, 그의 손은 크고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거칠었죠. 악수를 나누는 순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듯한 기묘한 친근함이 몰려왔습니다. 목소리가 참 아름다우시네요. 어떤 악기를 연주하실 건가요? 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수줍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머릿속은 온통 그 남자 생각뿐이었습니다. 낯선 설렘, 두근거림, 그리고 이상한 갈증. 쉰다섯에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될 줄이야. 처음이었습니다. 진짜 여자로서 가슴이 뛰는 순간. 두 번째 강습날, 지수는 거울 앞에서 오랫동안 서 있었습니다. 몸에 딱 맞는 니트를 입었습니다. 은은한 향수도 살짝 뿌렸죠. 거울 속 자신은 생각보다 매혹적이었습니다. 민호 씨, 오늘은 나를 봐줄까? 심장이 두근거리며 집을 나섰습니다. 강습실에 도착하니 아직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엔 민호만 있었습니다. 지수 씨, 오늘은 특별히 아름다우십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그런가요? 수줍게 웃는 순간 민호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개인 레슨이 시작됐습니다. 민호가 기타 앞에 앉았고 지수는 옆에서 따라 불렀습니다. 호흡을 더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민호가 다가왔습니다. 뒤에서 자세를 교정해 주었죠. 그의 큰 손이 등과 배에 살짝 닿았습니다. 순간 온몸에 전기가 흘렀습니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노래가 안 되네요. 장난스레 말하자 민호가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저 때문입니까? 그 눈빛에 가슴이 요동쳤습니다. 숨조차 쉬기 어려웠죠. 연습이 끝났습니다. 무거운 악기 가방을 들려는데 민호가 먼저 나섰습니다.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이런 대접 받아본 지 오래됐네요. 아름다운 여성은 늘 특별 대우 받아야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다정했습니다. 그 말에 온몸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함께 걸었습니다. 민호의 손이 자연스럽게 그녀의 허리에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보면 연인 같을까 순간 신경 쓰였지만 그보다 짜릿함이 더 컸습니다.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죠? 아름다운 일을 하는 겁니다.
귓가에 닿은 그의 목소리가 온몸을 흔들었습니다. 그날 밤 샤워를 마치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물방울이 맺힌 몸, 민호의 손길이 스쳤던 부위가 아직도 뜨겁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이야. 지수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가슴을 어루만졌습니다. 그 순간 여자로서의 본능이 깊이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강습 생활이 한 달을 넘어섰습니다. 지수와 민호는 점점 더 가까워졌죠. 연습이 끝나면 늘 함께 차를 마셨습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도 조심스럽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수에게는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밤마다 거울 앞에 서서 잠옷 속 몸을 바라봤습니다. 여전히 탄탄한 몸매, 아직은 매력적이라 생각했습니다. 가슴은 탄력 있고 허리선도 고왔죠. 민호 씨가 이런 나를 본다면 상상만으로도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가슴 깊은 곳에서 두려움이 피어났습니다. 그녀는 평생 남자를 몰랐습니다. 키스도 사랑도 밤의 경험도 없었죠. 내가 이런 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다음 연습날 민호와 마주하는 것이 왠지 더 어색했습니다. 그의 시선이 자신의 몸에 머물 때마다 가슴은 두근거렸고 얼굴은 붉어졌습니다. 지수 씨, 오늘 예민해 보이시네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러나 민호의 눈빛은 예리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무슨 걱정 있으신 거죠? 저와 얘기해 보세요. 다정한 목소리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고백할 수 없었습니다. 저 평생 남자를 몰라요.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연습 중에도 민호의 시선은 자꾸만 지수를 따라왔습니다. 특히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었을 때 그 눈빛은 더욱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눈에는 남자의 욕망이 선명했고 그 사실이 설렘과 동시에 두려움을 줬습니다. 연습이 끝난 후 민호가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지수 씨는 정말 매력적이십니다. 하지만 뭔가 두려워하는 것 같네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정답이었습니다. 그녀는 두려웠습니다. 여자로서의 무경험이 드러날까봐.
그날 밤 지수는 결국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검색창에 손이 떨리며 글씨를 눌렀습니다. 오십 대 연애, 늦은 나이 첫 경험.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조금은 안도했지만 불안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지만 머릿속엔 민호의 눈빛만 떠올랐습니다. 그 뜨거운 시선, 그 손길, 그리고 다가올 순간 언젠가 내 비밀이 드러나겠지. 쉰다섯, 아직도 여자로 태어나지 못한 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공연을 앞두고 연습은 점점 치열해졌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남아 연습하는 날이 많아졌고 그럴 때마다 지수와 민호는 단둘이 남곤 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연습실에 단둘 은은한 조명이 내려앉았죠. 기타 건반 위로 민호의 손길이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정말 늘었어요. 지수 씨 목소리가 갈수록 깊어집니다. 마치 와인처럼. 그 말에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민호 씨 덕분이에요. 이렇게 세심하게 가르쳐 주셔서. 노래는 멈췄지만 공기 속에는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민호가 기타에서 일어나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지수 씨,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 네, 가까이서 불러보세요. 더 깊은 소리를 내려면 그가 눈앞에 섰습니다. 숨소리가 겹쳐졌습니다. 가슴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요? 네, 제 눈을 보면서 해보세요. 깊은 눈동자를 마주한 순간 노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떨림이 번졌습니다. 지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민호 씨, 가족이 있으세요? 순간 민호의 얼굴에 그늘이 드리웠습니다. 있었어요. 하지만 아내를 젊은 나이에 잃었습니다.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혼자 남은 시간이 너무 길었거든요. 외로움이 얼마나 아픈지 지수 씨도 아시잖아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눈물이 맺힐 듯 했죠. 저도 평생 혼자 살았어요. 특히 밤이 제일 힘들어요. 아무도 없는 침대에서. 목소리가 떨렸고 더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호가 다가와 어깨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따뜻한 손길. 그리고 다정한 속삭임. 지수 씨와 함께 있으면 그런 외로움이 사라져요. 눈물이 번졌습니다. 저도요. 민호 씨 옆에 있으면 여자라는 걸 새삼 느껴요.
두 사람의 시선이 서로를 붙잡았습니다. 숨소리가 섞였습니다. 공기마저 뜨겁게 달아올랐죠. 그리고 마침내 입술이 닿았습니다. 짧고도 깊은 입맞춤, 처음 느껴보는 전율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지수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 순간 평생의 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민호가 속삭였습니다. 지수 씨 괜찮으십니까? 네, 짧은 대답. 하지만 이미 모든 게 허락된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이어진 입맞춤은 더 깊고 더 뜨거웠습니다. 민호의 손길이 허리로 등으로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피할 수 없는 불길이 이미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입술이 떨어졌지만 두 사람의 호흡은 여전히 거칠었습니다. 민호의 눈빛은 더 뜨겁게 불타올랐습니다. 지수 씨. 그의 손길이 허리를 감싸 끌어당겼습니다. 몸과 몸이 밀착됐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죠. 다시 이어진 입맞춤. 이번엔 더 깊었습니다. 더 길었습니다. 민호의 손이 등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허리선을 스치고 천천히 더 아래로. 순간 지수의 다리가 힘을 잃었습니다. 그 품에 몸을 기대며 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안 돼요. 머리로는 말했지만 몸은 이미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민호는 그녀를 벽 쪽으로 이끌었습니다. 은은한 조명 아래 둘만의 은밀한 공간, 괜찮으십니까? 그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지수는 숨을 몰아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호의 손길이 천천히 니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옷감 너머로 전해지는 뜨거운 손바닥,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온몸이 전율했죠. 민호 씨, 저 사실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무엇이든 말씀해 주세요. 잠시 망설이다 지수는 고백했습니다. 저 처음이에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민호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처음이라고요. 쉰다섯이 되도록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도. 민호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따뜻한 체온이 전해졌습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눈물이 번졌습니다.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눈물, 그리고 평생 숨겨온 비밀이 드러난 순간 다시 입술이 겹쳐졌습니다. 이번엔 거칠고 더 뜨겁게 민호의 손길이 니트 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순간 지수는 몸을 움찔 떨었습니다. 억눌러왔던 신음이 저절로 흘러나왔습니다. 옷자락이 흘러내리고 어깨가 드러났습니다. 부드러운 살 위로 민호의 입술이 닿았습니다. 민호 씨 떨리는 목소리, 그의 손이 점점 더 대담하게 움직였습니다. 가슴을 감싸주는 순간 지수는 숨을 삼켰습니다. 온몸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평생 지켜온 벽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첫 경험의 문이 드디어 열리고 있었습니다. 민호의 품에 몸을 기대고 있었습니다. 입술이 떨어졌지만 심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수 씨 낮게 울리는 목소리, 그의 눈빛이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민호의 손길이 허리선을 따라 흘렀습니다. 옷 위로만 스쳤는데도 온몸이 떨렸습니다. 처음이라 두려우십니까? 숨이 막혔습니다. 대답 대신 눈물이 고였습니다. 네, 하지만 원해요. 용기를 내어 고백했습니다. 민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더 뜨거워졌죠. 그럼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의 말과 함께 다시 입술이 겹쳐졌습니다. 이번엔 짧지 않았습니다. 깊고 거칠고 탐하듯 이어졌습니다. 옷자락이 천천히 흘러내렸고 어깨가 드러나자 민호의 입술이 닿았습니다. 부드러운 감촉이 피부 위를 지나갔습니다. 지수는 떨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가슴을 감싸주는 손길, 처음 느껴보는 낯선 전율, 억눌러왔던 신음이 저절로 흘러나왔습니다. 아, 쉰다섯, 처음 내뱉은 여자의 소리였습니다. 침대 위로 몸이 쓰러졌습니다. 민호의 체온이 전신을 덮었습니다. 피부와 피부가 서로를 탐했습니다. 뜨겁고 낯설고 하지만 달콤했죠. 순간 날카로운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아, 지수는 몸을 움찔 떨었습니다. 민호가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조금만 천천히. 그의 속삭임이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통증은 곧 달콤한 감각으로 바뀌었습니다. 오십오 년간 봉인되어 있던 문이 마침내 열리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두려움과 해방이 뒤섞인 눈물. 민호가 입술로 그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제 사랑입니다. 그 순간 억눌려왔던 갈망이 폭발했습니다. 순결은 무너졌고 지수는 비로소 여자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침실을 가득 채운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처음 알게 된 열정이었습니다. 늦게 시작된 사랑은 그 어떤 젊은 날보다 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밤이 지나고 창 밖엔 새벽빛이 번졌습니다. 민호의 품에 안긴 채 지수는 눈을 떴습니다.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렸고 아직도 온몸은 뜨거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민호가 다정히 물었습니다. 지수는 눈가에 맺힌 눈물을 살짝 닦았습니다. 네, 괜찮아요. 아니, 괜찮은 게 아니라 살아있는 것 같아요. 민호는 미소 지으며 그녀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오십오 년간 지켜온 순결, 그것은 지난밤 마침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부끄러움도 없었죠. 오히려 처음으로 진짜 여자가 된 기분, 처음으로 사랑을 온몸으로 느낀 순간, 그날 이후 둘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연습이 끝나면 늘 함께했고, 주말이면 손을 잡고 거리를 걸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두 사람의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윤지수 씨 얼굴이 정말 환해졌네. 민호 씨 예전보다 더 활기차 보여요. 두 사람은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그들에게 설명은 필요 없었습니다. 밤마다 이어진 만남, 민호는 모든 걸 가르쳐 주었습니다. 천천히 다정하게 지수는 하나씩 배워갔습니다. 낯설지만 황홀한 감각들, 쉰다섯에 처음 느끼는 사랑의 깊이. 후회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늦게 시작하는 걸. 민호의 물음에 지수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전혀요. 오히려 지금이라서 더 소중해요. 젊을 때였다면 이렇게 깊이 사랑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들의 사랑은 육체적 끌림을 넘어섰습니다. 외로운 세월을 달래주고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꿈꾸는 동반자. 우리 여행도 가요. 어디로요? 어디든 좋아요. 당신과 함께라면. 그 대화만으로도 가슴이 벅차 올랐습니다.
어느 저녁 민호의 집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지수가 속삭였습니다. 민호 씨 덕분에 처음으로 진짜 여자가 된 기분이에요. 민호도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도 지수 씨 덕분에 다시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그 순간 세상은 단둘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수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말 진짜였다. 쉰다섯에 찾아온 이 사랑이 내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 가장 진실하다. 외로웠던 모든 시간이 이 순간을 위한 준비였던 것 같다. 창밖의 노을을 바라보며 지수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서막이었구나. 늦게 찾아온 사랑. 그것은 젊음보다도 더 뜨겁고 더 간절했습니다. 진정한 사랑 앞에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쉰다섯에 찾아온 첫사랑. 여러분은 이해가 되시나요? 혹은 너무 늦은 사랑이라 생각하시나요? 나이에 상관없이 사랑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리고 늦게 찾아온 사랑은 더 간절하고 더 뜨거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